갑자기 궁금해졌다. 깨달았다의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 알았다, 찾았다보다 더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을 것 같은 깨닫다의 뜻을 찾아보니 깨닫다에서 깨다는 잠에서 깨다, 흐릿한 삶에서 깨어나다라는 뜻이었고 닫다는 있는 힘을 다하여 달려가다라는 뜻이었다. 즉 깨닫다라는 것은 흐릿한 삶에서 깨어나 뚜렷한 삶으로 달려나간다는 뜻이었고 무언가를 알아차릴 뿐만 아니라 그 알아차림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까지 함께 의미하고 있었던 것이었다. 그런 의미에서 나는 어떤 것을 진짜로 깨달았고 또 어떤 것을 가짜로 깨달았을까? 무언가를 알아차리고 그것을 행동으로 옮겼다면 진짜로 깨달은 것일 테고 무언가를 알아차리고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았다면 가짜로 깨달은 것일 테니 앞으로 찾아올 나의 하루들에게 이렇게 물어보고 싶다. 나는 오늘 하루 흐릿한 시야에서 깨어나 뚜렷한 내일을 향해 있는 힘껏 달리고 있나?